Close your eyes, only got one night. Just put your trust in me. Give me everything. I need your love tonight. So baby, please don't fight it. Put your trust in me. I'll give you everything.
기초 제일 마지막 단계에 오늘은 요거를 발라줄 건데요. 헤라로지사틴 크림입니다. 요즘 핫하디핫한 우리 지연 언니가 광고하는 제품인데요. 지금까지 써왔던 크림이랑은 완전히 다른 제형이라서 너무 신기했어요. 되게 생크림 무스 같은 제형에 바를 때는 되게 포슬포슬하게 발리면서 겉은 보들보들한데 속은 진짜 촉촉해요. 마치 수분 프라이머랑 모공 프라이머를 동시에 바르는 느낌? 그래서 메이크업 할 때는 이렇게 얇게 펴바르고요. 밤에 자기 전에는 아주 듬뿍 바르고 자는데 자고 일어나면은 진짜 피부가 아직도 이렇게 코팅되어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데이크림이랑 나이트크림으로 딱 제격인 느낌? 겉으로 봤을 때는 막 광이 나고 윤기가 돌진 않는데 겉 보들보들 속은 촉촉한 피부결이 약간 메꿔지면서 피부결 정리도 되고 요거 진짜 물건입니다, 여러분. 저의 인생템이라고 했었던 겔랑 파리르 골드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이런 퍼프에다가 미스트를 좀 충분하게 묻혀주고 발라주세요. 딱히 단점이라고 꼽자면 조금 darkening이 있다는 점? 제가 아직 감기가 덜 나아가지고 <coughs> 차도 마시면서 하고 있거든요. 보기 불편하지 않게 얼른 낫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미안해요. 이 파운데이션 하나가 십일만 원 정도 하는데 싼 파운데이션이 안 좋은 게 이상한 게 아닌가요, 여러분? 정말 물먹인 스펀지랑 조합이 짱이에요. 퍼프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 뷰티 블렌더. 이 모양이 일반 똥퍼프랑은 다르게 정말 잘 빠졌어요. 이게 뾰족하게. 그 화사하고 펄감이 있는 듯한 광채를 줄게요. 아까 썼던 퍼프 뒷면으로 톡톡톡톡톡 그냥 피부에 조금 얹어놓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베이스는 끝이에요. 맨날 똑같은 순서로 메이크업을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우리 오늘은 하이라이터부터 먼저 할게요. 손가락으로 바르는 게 훨씬 좀 더 좋아요. 저는 코끝이 낮기 때문에 끝에 항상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좀 과하게 넣어줘요. 그리고 빛을 딱 받을 때 반사되는 여기 미간 쪽에 살짝 발라주면 코가 좀 조화로워 보이거든요. 이렇게 돼 보이죠, 코가. 이렇게 작은 부분들은 손가락으로 해주는 게 좋더라고요. 코 라인부터 여기 눈까지 여기 안쪽에서부터 바깥으로 살짝만 쓸어주면 예뻐요. 여기 삼각존을 살짝만 쓸어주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럼 은은한 광채가 예뻐 보이거든요. 이렇게 잡아줄게요. 제가 제일 못하는 코 쉐딩이죠. 그래서 제일 밝은 색깔부터 시작할 거예요. 일단 넓게 코 라인을 따라서 발라주세요. 지금 콧물이 나와서 브러쉬에 콧물이 묻고 있어요. 같이. 어떡해. 약간 제가 너무 코뼈가 일자로 돼 있으면 조금 보기가 쉬울 수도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주고 코끝을 더 높아 보이게 이렇게 적당히 묻혀서 그냥 하시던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렇게 위에는 핑크 색깔, 코랄 색깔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그대로 피부를 표현해 줄 거예요. 웃었을 때 약간 사선 방향으로 넓게 발라줄게요. 그래서 좀 피치피치한 느낌을 넣어주고 어, 취향에 따라 블러셔는 조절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좀 진한 걸 좋아해서 진하게 발라줄 거예요. 언니가 맨날 저보고 불타는 고구마냐면서 맨날 놀려요. 그렇지만 굴하지 않고 저는 제 길을 걸으렵니다. 음, 코랄코랄한 컬러를 여기 위쪽에 사선 방향으로 살짝 발라주고 여기 위에 라인을 이제 거의 여기 핑크 색깔로 발라줄 거예요. 눈 언더 밑에까지 연결하면서 여기 빨갛게 채워줄게요. 아, 분홍색으로 채워줄게요. 여기 위에는 핑크, 여기는 뭐 코랄 이런 느낌. 이렇게 슬림슬림한 브로우 카라로 슉슉 칠해줍니다. 처음 양이 묻어나올 때는 살짝 양이 많을 수가 있어요. 뒷부분부터 먼저 더 색을 채워주기 위해서 많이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요 액이 좀 많이 줄었다 싶으면 이제 앞으로 점점 점점 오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콕 찍어서 빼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익숙해지면 브로우 카라가 진짜 유용하고 좋아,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제일 중앙 컬러를 여기 쌍꺼풀 라인 쪽에 살짝 발라줄게요. 고가 브랜드의 섀도우 제품들이 발색이 좋은 것 같아요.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여기 앞에까지 쓸어줍니다. 살짝 마르살라 컬러, 진한 요 컬러를 묻히셔가지고 끝에 살짝만 조금 불그스름한 느낌을 확실하게 내줄게요. 언더에는 딱 중간까지만.
이제 붉은기만 가득가득하기 때문에 두덩이가 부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눈 뜬 상태에서의 그 눈 두덩이 라인을 딱 이렇게 칠해주고 여기 쌍꺼풀 라인에 붉은 섀도우가 살짝 보이면서 아이홀 부분은 브라운이기 때문에 눈이 부어 보이지 않으면서도 붉은 섀도우를 마음껏 할 수 있어요. 이 한쪽이랑 안 한쪽이랑 눈 두덩이 색깔부터 다르고 진한 컬러랑 요 제일 핑크핑크한 컬러를 섞어주셔가지고 눈 쌍꺼풀 사이사이에 음영을 살짝 넣어줄게요. 어두운 색깔로 애교살을 살짝 그려줄게요. 점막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채워줄게요. 앞이랑 뒤는 새로 터주는 느낌이기 때문에 좀 진해야지 확실히 튀어있어 보여요. 보시면 한쪽이랑 안 한쪽이랑 살짝 느낌이 다르죠? 네일 피치를 하나씩 붙여줄게요. 살짝 바르기가 힘들어요. 그것만 빼면 좋은 것 같아요. 진한 말린 장미인데 되게 예뻐요. 진짜 예뻐요. 이거 꼭 사세요, 여러분. 그냥 채워 발라줄게요. 요 핑크색이랑 요 연핑크 색깔을 살짝 섞어서 입술 가를 그라데이션 해주면서 살짝 입술이 번진 듯하게 도톰하게 해줄게요. 이 색깔을 한 번만 더 안쪽에 <coughs> 좀 진하게 발라줄게요. 여러분, 우린 그럼 같이 더 예뻐져요. 안녕. 안녕, 안녕.
It's all in your head. It's all in your head.
It's all in your head. It's all in your head.